반갑습니다. 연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문만 무성하던 이 차 방출자 명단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유망주급 선수보다는 베테랑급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정말 그렇게 됐습니다. 이번 방출자 명단에는 총 네 명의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은 내야수 이학주와 오선진, 그리고 투수 이인복과 임준섭이었습니다. 이학주는 미국 진출까지 했었을 정도로 포텐셜이 충분한 선수였으나 미국에서 무릎 부상을 당한 이후부터 기록이 내리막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항상 하락세인 모습만 보여줘 오다가 전 단장 시절 롯데자이언츠로 트레이드되어 합류했습니다. 이후 주전 유격수 자리를 들어가나 싶었지만 많은 실책으로 팬들의 실망을 샀고 롯데에서 충분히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여러 해 보여주면서 주전 유격수 자리를 에프에이 선수에게 내주고 이십사 시즌은 절박한 모습까지 보여주긴 했었습니다만 또다시 찾아온 발목 부상 때문에 롯데에서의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인복 선수도 불과 이 년 전인 이십이 시즌만 하더라도 구 승이나 올리면서 오 선발 자리만큼은 굳건하게 유지할 듯 했으나 팔꿈치 부상 이후 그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원래 투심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선수가 떨어져가는 구위 속에 에이비에스의 적응마저 실패하면서 일 군 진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한 팔꿈치 부상을 당했었는데 계속해서 포크볼을 구사했던 것도 의문점이 들긴 했었습니다. 거기다가 사생활 문제까지 겹치면서 팬들에게 민심을 잃어가던 것이 이번 방출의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선진 선수의 경우는 이 차 드래프트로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롯데자이언츠로 합류를 했으나 좀 빠르게 이별을 맞이하게 된 선수입니다. 사실 영입 전부터 배팅 능력을 기대하고 데리고 온 선수가 아니긴 하지만 대수비로서의 출장도 많이 없었던 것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롯데에서 출장 경기는 단 스물여섯 경기에 불과했고 이십오 시즌 서른여섯 살이 되는 대수비 요원인데 출장 기회를 줄 환경이 아니게 되어버린지라 이렇게 방출의 칼날을 맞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롯데자이언츠의 내야진이 얇은 depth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년부터는 한태양 선수와 김세민 선수가 내야 경쟁에 합류하게 됩니다. 아마도 그들을 위해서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준섭 선수의 방출은 사실은 시즌 중반에 예측이 가능한 수순이었습니다.
구 이닝당 볼넷이 무려 팔 점 칠사까지 올라가면서 제구 문제가 항상 발목을 잡아왔었고 피오피에스도 영 점 팔사오에 달합니다. 소화했던 이닝도 십일 점 일 이닝밖에 되지 않는데 자책점이 무려 십 점이나 되는 사실상 일 군 투수라고 볼 수 없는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을 마지막으로 일 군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으며 그 자리를 젊은 좌완 유망주 선수인 정현수 선수와 송재영 선수가 고루고루 분배를 받으며 임준섭 선수는 잊혀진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네 명의 선수가 모두 롯데에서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 승리를 갈망하지 않았다거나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를 하지 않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롯데에서 선수 생활을 해오면서 승리에 기여해준 점에 대해서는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선수로서 헤쳐나가게 될 이들의 미래에 대해서 늘 응원하며 어느 팀으로 가게 되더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해당 네 명의 선수들 중 혹시 방출에 아쉬움을 느끼는 선수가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